쌀쌀한 날씨에도 야외 온천에 모인 사람들. 지역 보건소에서 진행하는 참여형 건강증진 사업으로 수중관절염 교실이다.
다리를 무릎 펴서 뒤로, 뒤로 이런 식으로. 자, 무릎 구부러지면 안 돼요.
같은 동작이라도 물속에서 하다 보니 관절의 부담이 줄고 사람들의 반응도 좋다.
육지에서 하면 힘들잖아요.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은. 근데 물속에서는 이 힘이 안 들어요. 물속에서 다리를 들었다 놨다 하는 게 힘이 안 들어요.
근력이 생기면 관절에 충격이 가해져도 영향을 덜 받는다. 근력 운동만큼 관절에 좋은 처방전은 없다. 특히 수중에서 하는 운동은 관절을 유연하게 할 뿐만 아니라 무릎의 부담은 줄이면서 무릎 주변의 근력을 키울 수 있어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에게 권장된다.
제가 이 스파 운동을 일 년을 했거든요. 그랬는데 그전에는 이게 계단을 올라갈 때 이게 무릎이 아프니까 이렇게 하고 또 올리고 이렇게 하고 또 올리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한 단, 한 단, 한 단, 한 단 이렇게 올라가요.
부력에 의해서 물 높이가 무릎 정도 되면 체중의 삼십 퍼센트 정도의 체중 부담이 줄고요. 허리 높이는 한 오십 퍼센트, 어깨 높이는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체중 부담이 어, 덜어납니다. 그래서 물에서 운동할 경우에, 어, 열심히 뛰거나 달리기 하더라도 무릎의 에, 부담이 예, 지상보다는 적고, 어, 효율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.